어? 뭐야? 우와! 꼬마 안녕하세요, 곰도로스입니다. 이번에 같이 해볼 게임은 마요나카 10 쵸메 라는 게임인데요. 게임 스토리는 마요나카 마을에서 이상현상과 유령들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왼쪽, 없다면 오른쪽으로 가세요 라고 하네요. 그럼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바로 진행이 되네요. 여기가 그 마요나카라는 마을인가봐요. 아, 귀여워. 안녕 고양아. 여기 고양이도 있고 트럭. 어? 여기에 꽃 있는 거면은 이 도로에서 사고가 있었나봐요. 설마 이 꼬마 애가 그건 아니겠지? 그리고 나머지는 주택으로 보이죠? 여기는 강아지 키우나 보네. 오. 알려드립니다. 현재 마요나카 타운에서 이상현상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상현상이 발생하면 접근하지 말고 좌회전하세요. 이상이 없으면 우측으로 도세요. 일단 지금은 문제가 없으니 오른쪽으로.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 눈이야? 눈동자. Oh my god. 조금 오. 고양아, 여기서 탈출해. 징그러워. 왼쪽으로. 생각보다 이상현상이 눈에 띄는 현상들인가 봐요. 그리고 어? 뭐야? 우와! 아! <laughs> 아, 놀래라. 아니, 그냥 조금만 구경하다가 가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요? 아, 이거 진짜 구경도 못하겠네, 무서워가지고. 이번엔 여기엔 없고 오른쪽에도 문제 없고. 고양아, 안녕?
뭐 문제가 없어 보이죠? 우와! 오, 번개야 뭐야? <laughs> 왼쪽으로. 아니, 요 마을이 왜 이래? 좋아. 다시 가보자. 멀쩡. 오! 저기 누구지? 고양 안녕. 저기 누구니? 아씨, 못 본 척하고 지나가자. 쟤 뭐야? 구경하고 싶긴 한데 가면 안 되겠지? 와, 여태까지 계속 이상현상이 나왔어요. 이상현상만 계속 나오는 거 아니지? 요 고양이도 한번 이상해질 것 같은데 약간 느낌상. 드디어 처음으로 아무 문제가 없을라나? 오른쪽으로. 어? 원래 그림자가 있었나? 고양이 귀여워. 이번에도 뭐, 오, 위험했다. 아니, 누구야? 누구냐고? 지금 누가 날 죽이려고 한다 이거. 왼쪽, 왼쪽. 이 정도면은 주인공이 여간 재수 없는 게 아닌데요. 조심조심. 안녕. 너는 한 번씩 체크해줘야겠다. 또 어디서 나올지 몰라. 문제 없다. 오른쪽. 빨리 이 마을에서 탈출하겠어. 나와라. 물소리 뭐야? 피? 지나갈게요. 저기 막 피가 떨어져요. 무슨 일이 있는지 궁금하긴 하지만 괜히 갔다가 또 무슨 상황에 처할지 모르기 때문에. 뭐야? 장소가 바뀌었다. 어? 뭐야? 집 들어가면 되나? 우리 집이야?
끝? 너무 완벽한 통찰력으로 너무 빨리 끝나버렸는데? 한번 다른 이상현상들도 있는지 찾아볼게요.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우와! 어이구. 오. 요! 요! 북치기 빡치기. 지금 비트 넣어주시는데? 오! 안녕하세요. 너무 가운데에서 길을 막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네? 잘 안 들려요. 뭐라고 하신 거예요? 네? 말 좀 해주세요. 생각보다 뭔가 없으시네. 우와! <laughs> 어? <laughs> 저기요! 얼굴이 좀 크시네요. 아이고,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너무 존재감이 크신데? 어? <laughs> 여기 분명히 꼬마아이 사진이었는데. 우와. 지나갈게요. 뛰어! 오! 뭐야, 뭐야. 안 돼! 아! 아! 무슨 소리야? 오, 오, 오! 설마, 설마, 사람? 안 돼! 죄송해요. 뭐가 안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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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개가 있었구나. <laughs> 오. 누구요? 운전자가 없어. 와, 도망가! 귀신이다! 뭐야. 안 돼! 나 끌려간다! 안녕하세요. 되게 눈이, 어이구, 어이구, 밝으시네요. 눈이 밝으세요. 저 갈게요. 해골?
어? 뭐야? 우리 귀여운 고양이 어디 갔어? 뭐야? 이분 아까 도망가! 도망가! 으아! 눈 깔아! 눈 깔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물소리? 뭐야? 용암인가봐요. 우와. <laughs> 이거 슈퍼마리오 아니야? 우와! 우와! 도망쳐! 뭐야 여기 어떡해? 야! 조심. <laughs> 아니 마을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오! 뭐야? 와, 하늘에 숨겨놨을 줄이야. 지금까지 Mayonaka 10 Chome 게임과 모든 이상현상을 찾아봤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꼼바.